안녕하세요. 가을 산행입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오후 늦게 한 시에 출발을 해서 이 산지로 산행을 나왔습니다. 한 정상을 넘어서 칠부 능선쯤에서 잎이 둥근 환엽변을 만나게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아, 잎이 진짜 좋습니다. 잎이 짤막하고 잎이 둥근 난초를 보게 됩니다. 자세히 한번 볼까요? 생강촉인데요. 생강근에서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이게 모촉인데 모촉은 약간 쉽게 마무리가 됐는데, 와, 발전을 많이 해서 올라왔습니다. 또 바로 옆에서 또 비슷한 촉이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 녀석도 잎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짱짱하고 카랑카랑하니 이 녀석은 이제 다음 신화 볼 때까지 데려가지 않겠습니다. 잘 덮어주고, 녀석을 잘 채란해서 데려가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 산행이었습니다. 채란을 하고 보니 아, 두 척이네요. 따로따로인데요. 두 개 다 생강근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이 생강근은 이 자리에다 그대로 잘 묻어주고 데려가겠습니다. 아, 하산을 하려고 산 고개를 올라왔습니다. 아, 해는 서산에 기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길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편안한 안식을 얻는 주일 밤이 되게, 되길 원합니다. 아, 숨이 찹니다. 올라왔더니. 저녁 시간에는 맛있는 맛조들도 하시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주일밤 되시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을 산행이었습니다.